네, 국방부 장관은 더 이상 군 출신이 돼서는 안 됩니다. 전쟁이 일상인 이스라엘도 국방부 장관은 민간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헌법 정신에도 군이 국가 권력의 주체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국방 운영에 대해서 정부가 최종 책임을 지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군의 중립성 확보는 헌법 정신입니다. 군이 권력을 행사하거나 정치에 개입하는 것은 차단해야 된다는 것이 우리의 오랜 전통, 전통이었고 역사였습니다. 근데 또다시 역사를 거꾸로 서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윤석열이 군을 이용했던 것이죠. 십이 삼 내란은 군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지금 군이 반성하고 있지만 정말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지금 이 시점에 군사 쿠데타를 본다는 것은 역사의 후진성을 다시 확인하는 것입니다. 한국도 군사 쿠데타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군이 국민에게 총부리를 겨눴던 그 사건을 우리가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야말로 반역사, 반헌법, 내란 사태였습니다. 내란 쿠데타였던 것입니다. 미국도 이스라엘도 국방장관을 민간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민간인 출신을 국방장관에 두고 있는데요. 미국은 군복무가 지난 뒤에 오, 칠 년이 지나야 아, 국방장관이 될 수 있다고 하고요. 이스라엘은 아예 민간인 출신을 국방장관에 둡니다. 제가 구십일 년 걸프 전쟁 때 만났던 모세 아렌스 국방장관은 하이파 테크니온 대학의 교수였습니다. 우주항공학을 전공한 새파란 교수였는데 삼선을 했습니다. 아, 삼선이라고 세 번 연달아 말하자면 국방장관인 민간인 국방장관이 국민들이, 이스라엘 국민들이 요청했기 때문에 그대로 삼선을 시킨 것이죠. 자, 군이 통치하는 국가 여전히 많습니다. 아직도 우리가 보기에는 한심한 그런 국가들이 많은데 여기서는 세 국가만 인용해 보겠습니다. 우선 가까이 있는 미얀마, 천구백육십이 년에 네윈 장군이 쿠데타로 장악했는데요. 이천십일 년도에 민간정부로 잠시 있는 듯 하더니 이천이십일 년도에 군부가 다시 쿠데타를 일으켜서 당시 민간정부 아웅산, 아웅산 수치 정부를 뒤집고 권력을 장악했죠. 헌법에 의회 의석을 이십오 퍼센트를 군에게 준다. 말하자면 이것이야말로 바로 군인 정치, 군사 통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집트 오십이 년에 나세르 장군이 쿠데타로 군사정권을 가졌죠. 군사정권이 됐는데요. 이천십삼 년에 압델 파타 엘시시 장군이 민간 대통령 무르시를 쿠데타로 축출하고 장악한 뒤에 여전히 군사 쿠데타는 계속되고 있고 군 출신이 이 대통령을 하고 있는데 형식적으로는 선거를 통해서 어, 이루어진 민간정부 형식이지만 압델은 벌써, 압델은 벌써 세 번의 에, 성공, 선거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집트뿐만 아니라 가까이 있는 이웃 태국도 천구백삼십이 년에 입헌 군주제로 됐지만 이천십사 년에 쿠데타로 정권이 장악했고 이천이십삼 년에 쿠데타 세력과 손을 잡았다 해서 태국 국민들이 이렇게 지금, 어, 데모를 하고 반정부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군사 쿠데타 국가들 특징이 있습니다. 권력 획득 방식을 보면 쿠데타로 기존 정부를 뒤집고 권력을 장악했는 이런 내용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가장 주목할 점은 바로 마지막에 있는 언론 표현 통제입니다. 언론 검열이 일상화되어 있고 반정부 인사 탄압하고 시민의 자유까지 제한해서 시민들의 고통이 너무 심하다는 것입니다. 군사 쿠데타로 집권한 군사 정권에서는 군 출신들만 국가 주요 요직을 가고 나머지 국민들은 그야말로 질곡의 삶을 살고 있다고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군사 쿠데타든 친위 쿠데타든 군을 악용해서 제도와 민주제도와 헌법 정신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국민을 통제하고 국가는 후진국으로 돌리는 것이죠. 윤석열과 김용현은 정말 역사를 거꾸로 돌리는 그런 엄청난 일을 시도했죠. 이것을 깨어있는 국민과 국회의 승리로 우리는 바로 잡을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군사 정권을, 어, 국방장관을 민간인으로 임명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 외에 한 네 가지 정도를 더 해야 됩니다. 국회 국방감시권을 강화해야 됩니다. 이 국회가 국방감시권을 더 강화하지 않으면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민-, 전문가 조직이 더 국방에 들어가야 됩니다. 국방의 일을 군인들에게만 맡겨두면 이런 일이 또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 중립이라는 것을 더욱 명확하게 명문화시켜서 앞으로 이런 데 대해서 눈치, 그러니까 기웃거리기만 해도 처벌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처벌 제도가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현재 군사법정, 우리나라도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일반 일부 형사사건만 민간 법원에서 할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저는 군사법정을 형사사건만큼은 반드시 민간, 그러니까 일반 정, 일반 사법부에 넘겨서 재판을 받도록 해야 되고, 이 군사법정이라고 해서 정의가 사라지고 명령이 횡행하는 그런 어, 뭐, 어마무시한 군사법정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군에도 민주제도가 좀 더 정착되고 그런 민주개혁 의지가 더 넓게 퍼져나가기를 기원합니다. 군을 정치로 끌어들이는 자는 바로 민주주의의 적이다. 이 명제를 반드시 강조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